다음 문제 계속해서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약물은 중독성이 있다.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오, 드디어 정답이 갈리기 시작했습니다.
오! 우와! 한 명은 O, 한 명은 X를 들었어요.
네. 네. 네, 이유를 좀 들어볼까요?
먹어야지 괜찮아진다 생각하고 계속 계속 먹을 것 같아.
네. 어, 중독성 있게.
아.
어, 네.
어, 요즘 약물은 좀 사람한테 좋게 개발되기 때문에 없을 것 같아요.
네.
어.
오. 두 학생 중에 정답은 있죠.
정답이 있습니까? 아, 정답이 있죠.
<laughs> 정답은 O 아니면 X이기 때문에 정답은 있고요.
와, 정답은? 네. 네.
정답은 X입니다.
아.
오. 그
아니, 그 중독성이 없어요?
보통 사람들이 어, 약 한 번 먹으면 못 끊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대부분의 치료 약물이 중독성이 없다고 하고요.
네. 음.
중독성이 있는 일부 약물은 의사 선생님들께서 당연히 중독 때문에 힘들어지지 않게 일정한 용량을 지켜서 처방을 하시기 때문에 중독 때문에 약을 안 먹을 거다라고 미리부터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네. 음. 아. 아, 그런 부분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군요.
네. 그럼요, 그럼요.
의사 선생님 말씀만 잘 들으면 되는군요.
맞습니다. 네.
네, 박소은 학생의 오천 원이 신수 학생에게 넘어가는 순간이었습니다.
<laughs>
자, 추가 문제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그렇다면 중독생, 중독성이 우려되어서 따로 관리하는 마약류에 속하는 정신과 약은 무엇이라고 부를까요?
오.
주관식이거든요.
이거 저희, 그쵸?
뉴스에 많이 나와요. 향, 음, 음, 관리법 위반으로 뭐 구속이 되었다.
<laughs> 이거 거의 다 드셨다, 이거.
뭐 수면제라든지 우유주사라고 불리는 프로포폴 이런 거 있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요 종류 안에 들어가거든요. 향정,
아, 정신성?
예, 향정신성 이응 이응
향정신성?
의학?
피읍.
어!
우와!
<laughs> 아, 눈치 되게 빠르다. <laughs> 딱, 응, 응 하는 거 바로 딱 알아듣고.
제가 학생들을 너무 쉽게 봤네요. 네, 아, 정확하게 정답을 맞추셨어요.
이야. 와, 다시 한번 얘기해 주세요, 정답을.
네, 향정신성 의약품이라고 불립니다.
아.
우유주사.
아편에서 우유주사는 향정신성 의약품에 들어갑니다.
아. 자, 이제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
네.
신경과와 정신건강의학과는 다르다. O일까요? X일까요? 신경과와 정신건강의학과는 다르다.
O일까요? X일까요? 하나, 둘, 셋. 정답판을 들어주세요.
어, 네.
오, 답이 나뉘었어요.
네. 정답이 있습니까? 아, 예, 정답이 있군요.
있습니다. 정답은 O입니다.
오입니다. 오! 분리됐대요.
다르대요.
과거에.
네.
아.
원래 신경정신과였는데 신경과로 분리되고 정신건강의학과로 이렇게 분리되고 나뉘어졌대요.
맞아요. 그러면은 보니까 뭐 사지가 마비됐거나, 네.
음.
뭐 이렇게 어딘가가 이렇게 찌릿찌릿 저리다거나 어지럽다거나 이건 정신과가 아니라 이제 신경과로 가야 하는 게 맞고요.
음. 신경과로. 네.
그다음에 이제 그 정서적인 거, 감정적인
네, 후, 흔히 말하는 뭐 우울증이라든지 공황장애.
그렇죠, 그렇죠. 뭐 불면증, 공황장애, 뭐 환청, 뭐 환각 이런 것들은 이제 정신과로 방문을 하는 게 맞네요.
네. 음. 네.
이제 확실하게 이 분리가 됐다는 걸 알 수가 있는 문제였습니다.
네. 네. 저도 정확하게 이제 알게 됐습니다.
저도요.
네.
네. 자, 이제 어?
마지막 문제예요, 벌써?
마지막 문제입니다.
와.
어, 왜 좋아하시는 것 같죠? <laughs> 마지막 문제. 오엑스가 아니고 주관식입니다. 지역사회 내에서 주민들에게 정신건강과 관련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공기관으로 정신과 병원에 가지 않아도 관련된 상담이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은 어떤 기관일까요?
음? 음. 음? 어, 약간 아는 눈치인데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정신건강복지센터.
정신건강복지센터.
와, 역시 서포터즈 청춘회는 다르네요.
아! 네. 야.
야, 고민 없이 정신건강복지센터라고 외쳐줬습니다.
네. 어.
정확합니다.
네.
우리 울주군에도 있죠. 그래서 저희가 또 이렇게 컨텐츠를 함께하고 있고요.
그렇죠. 네. 추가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문제를 푸실래요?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어디 이 층일까요?
<laughs>
<laughs>
저도 가본 적 없어요. 초대 한번 해주시면 안 될까요?
정답을 딱 듣고 나잖아요. 그러면 아, 이렇게 될 수 있어요.
음.
여러분이 입고 있는 가운 있죠? 요게 힌트입니다.
아, 병원 말고 어디 가면 이 가운을 주로 입고 계실까요?
약국?
<laughs>
약국, 약국에 센터가 있을 수는 없으니까.
어.
보건소?
어!
오!
아,
그러면
자, 여섯 글자로.
울주군 보건소.
울주군 보건소.
와! 이거 맞출 줄 몰랐어요.
진짜 여러분 울주군 보건소 이 층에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있습니다.
네. 와. 네. 힌트를 너무 드렸네.
이야, 훈훈하게 그래도 마무리했어요.
음. 자, 이 센터에 방문하면 우울증이나 불안증, 스트레스, 불면증 등 정신건강과 관련된 상담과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도 물론 아니다 아니다 하지만 정신과 병원에 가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꺼려하는 분들이 아직도 많이 계시거든요.
음. 네.
근데 이런 분들은 병원 가기는 내가 좀 그렇다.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로 일단 오셔서 본인의 그 진단을 한번 받아보시고 또 그러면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거기서 병원으로 가시는 게 좋겠다, 아니면 우리가 도움드릴 수 있는 게 이런 부분이 있다, 이렇게 안내를 또 해주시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 안내를 또 받으셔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저희가 우리 서포터즈 청춘의 우리 두 학생과 오엑스 퀴즈도 풀어보고 이야기도 나눠봤는데 두 학생은 어땠는지 모르겠어요.
네. 음. 음?
소은 학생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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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리신가요?
아니요?
아, 네.
<laughs>
어땠어요? 수아 학생은?
어, 새로운 내용도 알게 되고 틀린 문제를 기억에 더 오래 남기, 남을 수 있어서
네. 음.
음.
아.
좋았던 기회였던 것 같아요.
예.
우리 서포터즈 학생들과 이렇게 이야기 나눠보니까 저희도 또 퀴즈를 내면서 다시 한 번 더 예전에 했던 것들을 좀 복귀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고요.
네. 저 또 문제 하나 틀렸잖아요.
<laughs>
네, 예, 예전에 들었던 문제인데도 틀렸어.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망각의 동물이라서 그런가 봐요. 네, 복습할 수 있는 좋은 기회 됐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두 학생 너무너무 고맙고요. 네, 앞으로도 저희는 또 톡톡 튀는 토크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울주 마음건강TV 멘탈톡톡 오늘 여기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멘탈 톡톡.
멘탈 톡톡.
마음이 아플 땐 왜 참기만 해요? 고민하지 말고 상담 받으시죠. 정신건강 책임져줄 우리 쉼터, 울주군 정신건강복지센터.